형 집이 양산이다 보니까는 형이 이제 울산 구치소에 딱 갔어. 지금 방금 전화 온 친구. 연마가 이제 그쪽 이제 사동에서 이제 그쪽 이제 그 형 그 동수 예를 들어서 아파트로 치면 101동에서는 옆 옆 옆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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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옆방인데 저만 이제 대장을 차고 있었지. 어? 저만 이제 대장을 차고 있다가 이제 어? 저마가 지나가면은 막 형 친구 방송에 나왔잖아. 나왔는데 키가 쪼만해. 쪼만한데 억수로 야무지다. 울산에서 저 친구 이름 되면 뭐 그냥 뭐 아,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뭐 형 친구 별난 친구인데 전마가 이제 그 울산 구치소에서 이제 완전 그 사동에서 이제 제가 이제 위에 선배들도 있지만은 선배분들도 있지만은 안에서 이제 막 힘 꽉 주고 있을 때지 이제. 그때 이제 형이 이제 들어갔지. 들어갔는데 <laughs> 운동 시간에 저 새끼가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안에서 이제 막 애들을 막 이제 뭐 일로 막 일로 와봐라 하면서 하고 막 금마들이 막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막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아이고 진짜 땅콩만한 기, 어? 땅콩만한 기 참 가짠네 하면서. 그래 참 가짜나서 그래 한번 이제 또 들어갔어. 운동하고 그냥 들어갔지. 들어갔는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한날은 저 새끼가 내한테 이제 시비를 걸더라고. 형한테 시비를 걸더라고. 마 돼지 이라더라고 내한테. 형한테 마 돼지 이라더라고. 니 일로 와봐라 이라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운동장에서 한 파이트 했지. 그래가 정확하게 아무도 못 말렸다. 치고받고 싸우다가 둘 다 똘똘 묶여가지고 이제 올라갔지. 백담사 징벌방 들어갔지. 징벌방 올라가가지고 손발 다 묶여갖고 밥을 이래 먹었다. 싹 다 묶여가 이래 먹었다.
최시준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시준아 새끼야! 자, 우리 시준이 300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가 이게 너가 풍선 터지면 오 안 쳐주네. 아, 배돼지 많이 불렀네. 배돼지 많이 불렀어. 오 안 쳐주네. 그래가 지금은 울산에 뭐 형님 뭐 타이틀 이야기할게. 뭐 울산 역전파에 있는 친구인데 그 저마하고 이제 형하고 운동장에서 치고받고 싸웠지. 치고받고 싸웠는데, 전마하고 치고받고 싸우는데 저마 밑에 똘마니들이 <laughs> 밑에 동생들이 아니고 그 징역 안에서 이제 그 형님 형님 하는 동생들이 또 내한테 덤빌라고 하더라고. 아 진짜야. 치고받고 싸웠는데 치고받고 싸우는데 치고받고 싸우면은 교도관이 다 뛰어와요. 응, 다 뛰어오는데 전마하고 치고받고 막 안에서 이제 싸웠어. 운동장에서 전마 내한테 시비를 걸었지. 어이 마 돼지 니 일로 와봐라 하면서 하더라고 내한테. 그래갖고 이제 형은 이제 치고받고 싸운 이제 안에서 운동장에서 싸웠는데 지 밑에 똘마니들이 이제 방에서 지 방에 있는 애들이 이제 형한테 덤빌라 하더라고. 덤비는데 덤빌 하더라고. 하는데 나는 그날 만약에 내가 거기서 내가 뭐 으르렁 됐으면은 형은 거기서 못 맞았지. 못 맞았는데 전마가 막 가만히 있으라 하더라고. 어? 막 가만히 있으라. 동생들한테 가만히 있으라 하더라고. 씨발놈들 쪽팔리게 뭐 하는데 하면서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면서 하지 마라 하더라고. 그 내가 형하고서 뭐 치고받고 싸웠지. 그 결국엔 교도관 다 뛰어와가지고 손발 다 묶여가지고 손발 다 묶였지. 다 묶이고 지하고 내하고 <clears throat> 징벌방 들어갔지. 징벌방 들어가고 손발 다 묶이가 이래가 싹 다 묶이가 밥여 주면 이래가 나와가지고 이제 내 이제 형 면에 들어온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살라 하는 거지. 그래가 이제 전마하고 내하고 이제 나와가지고 접견 가다가 전마가 내한테 하더라고. 고생 좀 했나? 이러더라고 내한테. 어? <clears throat> 지하고 내하고 같이 징벌방 가고 밥을 손발 다 묶이고 이래 묵다고 밥을. 이래가 밥을 먹어서 손발 <clears throat> 다 묶이고 꽁꽁 묶여갖고 이래갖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징벌 시간 다 보내는 거야. 보내는데 전마가 이제 형한테 이제 고생 좀 했나 이러더라고. 내 일부러 그랬다. 니 안다 이러더라고. 인사는 안 됐지만 내가 알고 있었대. 일부러 그랬대. 일부러 그랬대. 그래가 이제 뭐, 어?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했지. 이제 면에 이제 적게 내려갔다 와갖고 마주치면서 잠시 시간에 이야기했지. 일부러 그랬다 하더라고. 친구하자. 지가 내보 친구하자 하대. 그래가 친구했지.
미친 개기지, 미친 개. 미친 새끼, 미친 새끼지. 그래 뭐 지금도 형 방송에 아무렇지도 않게 나온다. 아프리카 나 형 방송 길 바꿨을 때도 어 형이 이제 나 이래 산다 했을 때도 형 방송에 나온다 나온다. 지 나오면은 지 알아보는 사람들 쪽팔리고 할긴 할 낀데 나와가지고 오히려 아들한테 가르친다. 어? 어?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하면서 열심히 해라. 그리고 훈훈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애들한테 지 경험도 이야기 많이 해주고 그래. 좋은 친구. 그냥 술만 처먹으면서 전화한다 이 미친 새끼야. 다른 세상은 모르겠지만 죽기 전까지 친구하자.